안녕하세요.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게 된 아림달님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첫 영상이라서 어떤 영상을 <laughs> 시작으로 하면 좋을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포장 영상, 영상이 제일 좋을 것 같아서 포장 영상으로 찍을까 했는데 그것도 생각보다 너무 짧게 나올 것 같아가지고 중간에 이제 제가 진행 중인 이벤트 소개랑 제가 판매 중인 물품들 잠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물품들은 제 스토팜에 거의 다 올라와 있긴 한데 제가 양도받은 물품들도 있어가지고 그 물품들도 포함해서 이제 간단하게 소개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일단 물품은 도무송이 제일 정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 메모지를 먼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메모지는 아직 정리가 덜 돼 있어가지고 이건 나중에 차근차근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보여드릴 거는 어, 도무송류인데 이제 포드 메모도 뽀프, 이제 로비어 캐릭터, 그냥 일반 캐릭터들도 있고 이거 벽지는 애기들이 낙서를 해놔가지고 <laughs> 로비어 도무송은 삼십육 종 보유 중이에요. 이게 다 양도받고 이제 제 도안들도 있고 이런 거를 랜덤 박스로 이제 판매를 해보려고 하는 거라서 일단 랜덤 박스에 들어가는 거는 종류가 더 많아요. 지금 이런, 이런 거 말고도 인스도 있고 다 많은데 인스 같은 경우에는 네, 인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띠채로 그대로 있어가지고 이것도 빠른 시일 내에 포장을 하고 오늘 밤쯤에 이제 스토어에는 미리 올려둘 예정입니다. 네, 스토어팜에 보시면은 대부분 제가 판매하는 물품들은 소량 남은 거 말고는 제외하고는 거의 다 올라가 있으니 스토어팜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물품들은 그렇게 막 <laughs> 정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일단 정리를 먼저 해둔 도무송 위주로 먼저 보여드렸는데 나머지 물품들은 이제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정리를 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유튜브를 새로, 시, 새로 시작하는 기념과 함께 이제 다가오는 추석맞이 어, 이벤트를 몇 가지 준비를 했는데 일단 여기다 적어봤어요. 랜덤박스 세 배 이벤트고 오늘부터 구월 말일까지, 이번 달 말까지 진행을 하고 구매금액 이벤트도 날짜는 동일하게 구월 삼일 오늘부터 말까지 진행을 합니다. 어, 일단 세, 어, 랜덤박스 세 배 이벤트는 만 원 이상, 만 원을 구매해 주시면은 삼만 원으로 챙겨드리고 뭐 이만 원으로 구매를 해주시면 육만 원 이런 식으로 세 배, 구매 금액의 세 배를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만 원 이상 시에는 이천 원 상당의 물품, 이만 원 이상 구매 시에는 오천 원 상당의 물품, 삼만 원 이상 구매 시에는 구천 원 상당의 물-, 물품, 오만 원 이상 구매 시에는 만 오천 원 상, 만 오천 원 상당의 물품을 챙겨드리고 있는데 이제 그만 더 높은 금액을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더 챙겨드리려고 하고 있답니다.
이거 증정하는 물품들은 이제, 음, 소소하게 선물식으로 드리고 있긴 한데 제 스토팜에서 이제 판매 중인 문구류 소품 아니면은 뭐, 어, 그냥 필요한 소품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그 일상생활에 좀 필요한 그런 물품들을 챙겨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랜덤박스에 들어가는 구성 캐릭터들, 캐릭터들은 이렇게 삼 종이 들어갈 예정인데 일단 얘는 뽀두, 뽀두 캐릭터예요. 귀엽죠? 그리고 얘는 로비어, 로비어 캐릭터고 이거는 모찌. 이렇게 삼 종으로 선택, 음, 선택이 가능하셔요. 자, 모찌만 원하시면 모찌만 받으실 수 있고, 로비어만 원하시면 로비어만 받으실 수 있고, 어, 뽀두만 원하시면 뽀두만 받으실 수 있고, 아니면은 세, 삼 종 전부 받으시고 싶다 하시면은 믹스로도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랜덤박스 주문은 이제 밑에다가 제가 링크를 남겨둘게요. 이제 거기다가, 어, 그 캐릭터, 원하시는 캐릭터랑, 어, 구매 금액 같이 해서 오픈 채팅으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스토어팜에는 아마 구월 오일, 육일 그쯤 올라갈 예정이라서 스토어팜으로 구매해 주실 분은 스토어팜에서 나중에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찍는데도 시간을 많이, <laughs> 많이 소요가 돼가지고 시간이 지금 바로 이제 포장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문건들 물품을 가지고 왔어요. 챙겨갖고 왔는데 저는 랜덤팩 위주로 판매가 돼가지고 전부 다 <laughs> 구성되어 있는 랜덤팩을 포장할 예정이에요. 지금 오만 팩을 구매하시면은 이게 씰스티커 한, 이 팩 하나가 씰스티커 오십 장이 들어있고 오십 장 구성에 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거 한 팩을 구매해 주시면 드리는 덤으로 이렇게 다섯 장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다섯 장을 선물로 드려요. 이제 일단 이 세 개를 먼저 포장을 먼저 해볼게요.
그리고 저는 제가 직접 보내러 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까지 써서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스토어팜에 그 씰스티커 랜덤팩 다른 거 이십육 장 팩 그게 주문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그거 지금 제가 바로 실시간으로 <laughs> 구성을 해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로 구성을 해왔어요. 이게 이십육 장입니다. 이렇게 곰돌이들, 동물 친구들. 저는 씰스티커는 곰돌이 친구들이 대부분, 네, 대부분 곰돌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뚱뚱이 실스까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총 이십육 장 구성이고 이거를 소봉투에 넣어줍니다. 저는 진짜 스토어팜 주문건이나 쿠팡 주문건은 거의 다 뭐 씰스티커 랜덤팩 이런 거라서 대부분 제가 이십육 장 팩, 뭐 여덟 장 팩, 열일곱 장 팩 이런 거 아니면은 미리 구성을 해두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포장 마저 해볼게요. 자, 이렇게 물품 포장까지 완료했습니다. 아, 예. 진짜 제가 <laughs> 처음 시작할 때 인사부터 해서 물품 소개하고, 어, 뭐 이벤트 소개 이런 거까지 다 하는데 진짜 두 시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이제 영상으로 보면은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괜히 막 땀 삐질삐질 나고. 근데 지금 제가 계약택배만 쓰면은 저우리 엄마 계약택배가 아니라서 제가 직접 택배를 보내러 가야 되는 상황이라 벌써 네 시 반이 넘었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laughs> 택배 예약을 하고 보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럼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